오케이.
안녕하세요, 유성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유성님 저 2차 채널 오픈했는데 응원 많이 해주세요.
그거 만우절 아니었어. 진짜 했어요?
오늘 첫 영상 올렸어요.
운터 커뮤니티에 있어요? 아, 자유로운 터예요? 자유로운 터?
네, 맞아요. 제 채널 맨 밑에 가면은 영상 하나 있어요.
헐. 헐, 캐릭터 프로필 귀엽네.
그거예요. 네.
영상 틀어야지.
제가 2차 채널을 만들게 되면 첫 영상을 뭘로 할까요?
제가 2차 채널을 만들게 되면 첫 영상을 뭐로 할까요?
추천.
일단 이건 나중에 볼게요, 운터님.
네. 그래서 오늘 뭔데요?
이거 여러 번 열어보실래요? 다이아 개수가 바뀌죠, 열 때마다.
네. 오, 10개.
다이아 한 개는 상자 5개, 다이아 2개는 4개, 3개는 3개, 4개는 2개, 5개는 2개. 그리고 다이아 6개부터는 상자가 하나씩 있어요. 확률이 그렇단 얘기예요.
네.
예, 하나 든 상자가 5개, 2개 든 상자가 4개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겁니다.
그냥 다이아가 많이 나오면 좋은 거 아닌가요?
예, 좋은 건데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냐면은, 자, 3번 열 기회를 드리는데요.
네.
처음 열었어요. 근데 만약에 5개가 나왔어. 내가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건지 아니면 요걸 포기하고 다음 기회를 쓸 건지.
아, 오케이!
오케이, 총 3번의 기회입니다.
도박이구만. 아, 제가 또 이런 거 잘하죠.
욕심 부리면은 안 돼요.
전문가거든요. 다시!
이대로 열면, 어? 방금 몇 개였어요?
아, 바뀌는데요?
몇 개였어요?
2개.
2개였어요. 오케이, 2개. 바꿀 건가요?
네. 당연히 바꿔야죠.
오케이, 바꿔야 된다.
누가 2개 먹고 지금 그게 성이 찹니까?
아니, 난, 몇 개 나왔어요? 난 확인할 방법이 없네, 생각해보니까.
2개요. 아, 그럼 재녹화하죠. 이거 제가 영상 보내드릴게요.
지금 열어봐, 테스트 해보게. 잠깐만, 지금 몇 개야?
3개.
3개. 아, 오케이, 반응 안 한다, 이제. 오케이.
됐다, 됐다, 됐다. 오케이, 오케이.
그냥 다시 할까? 다시 하자. 처음부터 여는 거.
아, 다시 하죠.
기회 3번이에요. 자, 고!
나 아니야?
하나. 바꾸실 거죠, 당연히?
나 아니야?
예, 당연히 바꾸실 거죠?
당연히 바꿔야죠.
예.
예? 이거 안 바꾸면은 그냥 운터 바보 똥개 멍청이 아니에요?
맞죠. 자, 3개.
아, 뭐 3개야. 안 돼. 바꿔야 돼.
이것도 바꿔?
안 돼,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3개 바꿔야지.
욕심일까?
아까 10개도 나왔는데 무조건 나온다.
오케이, 고!
또 나와.
아! <laughs> 운터 욕심 부리면 안 되죠. 3개도 날아갔잖아요.
아니, 3개는 60으로 되죠. 10개까지 나왔는데 아까.
그건 맞긴 해.
뭐야 이거. 야, 10개 나왔어 방금.
운터가 운이 없네. 방금 10개 나왔다고? 지금 또 7개네, 미친.
미친 씨.
자, 오, 9개.
와, 9개.
자, 운터님 운이 더럽게 없으시네요. 운터님 기록을 써드리겠습니다.
아이씨. 아, 이거 유성이 나 싫어해가지고 그래.
아, 뭐래? <laughs> 1개. 자, 운터님 이제 아무도 한 개 안 나올 것 같은데요?
오케이, 한 개 넣어봐 한번. <laughs> 저 한번 넣어봐.
진짜 개무리하지 않는 이상 한 개가 안 나와. 이거 나올 수가 없어. 근데 한 개가 확률이 제일 높은 상태긴 해요, 운터님. 자, 위안 삼으시고.
맞아요. 예. 그치, 그치.
예, 이것도 모르죠.
확률 제일 높죠.
앞에 있는 애가 5개 나왔는데 한 번 더 할 거야 했다가 한 개 나올 수도 있는 거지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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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얘는 쓰레기네요, 유성님.
예, 얘는 어떻게 한 개 끝까지 가서 한 개 뽑기도 쉽지 않은데.
아, 참. 아, 한 개보단 많지 솔직히.
솔직히 한 개보다 많겠지.
아.
자, 갑시다.
세 번?
예, 세 번. 열 수 있는 게 세 번이에요.
어?
자, 세 개 나왔죠. 여기서 만족할 것인가? 아니면?
아, 이거 만족 못하죠. 이거 10개는 넘어야죠.
그쵸. <laughs> 사람 욕심은 끝이 없죠.
예, 절대 만족 못하죠. 예.
예.
어?
어? 어?
<laughs> 유사님 버그인 것 같은데요, 이거?
이제 마지막 기회거든요? 오, 닫았어요?
아.
갈 거예요?
가죠?
오케이. 마지막 기회. 오! 야, 그래도 4개가 나왔네. 다행이네.
운터의 기운을 여기서 3개 하나를 내가 빼왔다 여기서.
아니, 마플님 다행이네요. 그래도, 아, 이게 한 개 나와야 개꿀, 둘 다 한 개여야 개꿀잼인데.
아, 저 두 번만 더 해보면 안 돼요? 그냥 재미로.
오케이, 해봐요. 재미로 해봐. 한 개.
아, 안 할래요. 안 할래요.
아, 한 번 더 해봐요. 어차피 재미잖아요. 라스트 한 번.
안 할래요. 안 할래요.
<laughs> 야, 너도 장난 아니다, 야.
<laughs> 안 할래요. 안 할래요.
<laughs> 저기 뭐라 할 게 아닌데요, 지금.
<laughs> 넌.
자, 파크모님.
유성의 미니게임 오늘은 상자 강요.
자, 저희 기록 보이시죠? 운터 한 개, 마플 4개입니다.
하호! 한 개.
지금 비웃으시면 안 돼요. 한 개 굉장히 잘 나옵니다, 한 개가.
아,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네, 쉽지 않아요. 자, 한번 일단, 네, 까볼까요?
자, 바로 일단 맛배기.
자, 2개. 당연히 다시 하실 거죠?
두 개. 아, 그럼요. 저는 더 큰 확률을 노리기 위해서 다시 엽니다. 잘 보세요.
좋습니다. 네.
두 번째.
아, 한 개.
아, 바로 다시 열게요.
아, 너무 좋죠? 네.
자, 갑니다. 하!
아, 놀렸다가 지도 한 개. <laughs> 사람은 입을 조심해야 돼, 파크모. 너 그 말만 안 했으면 더 잘 나왔어. 이거 4개도 나오잖아.
아, 네 개 나왔어. 이거 뭐야?
더 열어볼래? 재미로 그냥 더 열어볼래? 2개.
두 개. 두 개.
2개.
두 개.
2개.
아, 뭐야?
오, 10개!
와!
<laughs>
10개로 적어주세요. <clears throat>
어림없는 소리. 룰은 대충 이해했죠?
싫어요.
얘네 기록 보면은 1개, 4개, 1개잖아.
왜 얘가 4개지?
그러게요?
뭐 안 걸었지?
뭐 안 걸긴 했어.
그러면 말 되지.
일단은 지금 1개가 2명, 4개가 1명인데 이걸 넘을 수 있을지.
어?
어? 스톱이죠?
저 이거 할래요.
스톱이죠?
에.
아, 뭐야, 이거 영상 분량 괜찮나?
뭐야 이거?
잠깐만요. 아니, 야.
저 7개 나왔어요.
야, 애들 또 뭐라 하겠다, 이거. 아니, 한 방에 7개. 야, 그럼 일단 기록은 끝났고 또 열어볼래? 어떻게 나와? 1개, 다음.
1개, 3개.
3개. 아, 와, 한 방에 7개가 나오네.
와, 7개 나왔다.
확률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닌데.
아싸.
나 해볼게. 진행해줘.
야, 뽑아라.
Chest on.
어?
왜 10개 나왔어?
9개야.
9개? 미친 애들.
바꿔줘.
안 돼요.
<laughs> 야, 열어봐.
꾸몽님이 열어도 상자 반응 안 할 거라서 제 거 확인해봐도 돼요.
아,
자, 갑니다. 저도 기록 세울게요.
이거 1개다. 오케이.
1개. 자, 다시 갈게요.
이것도 1개다. 아, 4개네.
4개. 자, 다시 갈게요.
안 멈춘다고? 오케이, 너 1개. 이걸 안 멈추네.
네.
나 7개다.
<laughs> 세 명이 한 개인 게 놀랍네, 진짜. 아. 응?
지금 그래서 머가리에 꽂힌 게 뭐예요?
머가리요? 저는 제 머가리를 볼 수가 없는데요.
그래 뭐 파란색이 꽂혀 있길래 뭔가 했죠.
포도 이파리지, 포도 이파리.
상한 포도인가?
자, 하여튼 설명은 방금 들었죠?
뭐 하라고요?
열어보면 돼요. 자기가 알아서 총 3번 기회고. 몇 개 나왔어? 2개.
2개.
당연히 고할 거지?
저 여기서 기록 끝내면 중간 아니에요?
아, 아니야. 뭘 중간이 하위권이지. 여기 지금 이 3명이랑 같이 묶이는 거야.
<laughs> 아니 뭔 소리야, 중위권이지.
오른쪽에.
아이 고해 고해 고해.
아니야, 아니야. 고해.
아씨.
<laughs> 아, 멈췄어야지 뭐해. <laughs>
도라인가 이거? 야, 지가 부추겨놓고. 혹시 당신 도라이?
에? 또 몰라요. 10개 나올지도?
아니 꾸몽은 7개가 어떻게 나온 거야? 확률이 높아?
아니, 확률이 그래도 막 엄청 낮지 않아.
합!
합! 오!
우와!
오!
허접이세요? 이걸 왜 못 뽑지?
아니, 미친. 자, 일단 이름 적어줘야겠다. 오, 야, 상위권 그룹에 꼈어, 결국에.
저게 뭐냐 저 찐따들 3명.
<laughs> 야, 셋 다 한 개야.
찐따 쉑들 3명. <laughs> 아쉽네요 게임이. 감사합니다.